주면 얘는 마이너스가 되니까 상- 오므라들 거 아니에요.
어,
플러스에서 마이너스가 되니까 오므라들 거 아니에요.
네.
근데 얘 둘을 전자 다 주고 이렇게 이 대전체랑 손가락 동시에 치우는 거예요.
네.
그러면 다 이렇게 마이너스로 대전돼 버려요. 아예 검전기가.
어, 어떡해요?
손가락을 통해서.
아, 그렇군요.
손가락 접, 손가락 접촉을 통해서 접촉. 아예 얘가 마이너스로 대전된 거예요. 아예 다. 이 상태에서 마이너스 갖다 댔어요.
네. 네.
그러면 이게 계속, 아, 이번, 아니, 이 계속 이렇게 내려가잖아요. 척력이 발생해서.
네. 네.
그럼 상대적으로 더 마이너스일 거 아니에요, 여기는. 그래서 더 벌어져요.
네.
마- 만약에 반대로 여기 플러스라면 그 인력이 작용해서 전자가 위에 금속판으로 올라갈 거 아니에요.
아, 네.
그럼 금속판으로 올라가면 더 오므라들어요. 상대적으로. 아니, 상대적으로 그냥 오므라들어요.
어, 네.
그래서 이게 만약에 마이너스, 마이너스로 대전된 걸 알잖아요. 검전기가. 마이너스로 대전된 걸 알잖아요.
네.
이 안 상태에서 그 뭐냐, 더 벌어지면 이 검전기랑 같은 대전된